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생존자 십 세입니다. 케어편을 시작하기에 앞서 새로운 소식부터 전해드리려 하는데요. 산삼 복용 육 주차 시점에서 멸치가 수면 중 부정맥이 시작되어 급하게 병원에 방문하였으나 끝내 숨졌습니다. 애도해 주시고요. <laughs> 뭐, 농담 반 진담 반입니다. 자다 말고 아파서 병원에 간 것까지는 사실이고요. 뒤졌다는 건 농담입니다. 본인 스스로 이제 건강에 무리를 확실하게 느끼셨고 그에 따른 중도 포기 정도라고 하겠습니다. 어차피 저는 응급실을 한두 번 간 것도 아니고 다이아 각오로 산삼을 먹고 있기 때문에 산삼의 효과에 관한 교육용 생체 실험은 계속 될 겁니다. 근데 이게 꼭 자다 말고 아프더라고요. 정말 죽기에 딱 좋은 것 같아요. 그럼 오늘도 눈 뜬 김에 주어진 하루에 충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어편 첫 번째, 내과를 다녀왔습니다. 채혈을 통한 혈액검사를 진행했고요. 산삼을 먹고 있다고 의사 선생님에게 오픈을 했고 선생님께서도 관심을 보이시면서 정확한 진료를 위해 따로 논문까지 찾아 읽어보시는 열정까지 보여주셨습니다. 그렇게 해서 저와 같이 장시간 상의한 결과물을 지금부터 설명드릴 건데요. 저는 의사가 아닙니다. 그냥 씹새죠. 언제나처럼 재미로 들으시길 바랍니다. 검사지부터 함께 보시죠. 네, 첫 번째로 경고가 뜬 수치는 일명 간 수치입니다. 에이엘티 수치와 에이에스티 수치를 쳐다보시면 되는데요. 에이엘티 수치의 경고가 들어왔으나 에이에스티 수치와 비율적인 측면에서 큰 차이가 없고 시즌사에서 홍삼 복용 당시 에이엘티 수치가 칠백 이상 올라가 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뭐 이 정도는 별일 없다고 하겠습니다. 간 수치는 일 대일 비율일 때 가장 이상적인데요. 간이 아프면 이 비율이 깨져요. 그렇게만 알고 계시면 되고요. 뭐 이렇게 놓고 보면 산삼이 홍삼처럼 간 수치를 크게 악화시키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간에 관련해서 알부민이라던가 빌리루빈 수치도 정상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에이엘티 수치가 기준치를 살짝 벗어난 건 그냥 개인적인 컨디션 난조라고 생각하고 넘어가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콜레스테롤 수치가 생각보다 정상입니다. 나름 식단을 깨끗하게 하고 있기 때문에 콜레스테롤 수치는 선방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 산삼이 콜레스테롤 수치와는 큰 연관이 없는 건지 아마 후자인 듯 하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무기질 수치들도 다 정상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건강에 큰 무리가 없이 산삼을 먹고 있는 형태로서 보여집니다.
네, 하지만 지금부터는 진지하게 보시는 게 좋겠는데요. 혈액을 한번 논해보려 합니다. 이건 생명과 직결된 부분이기 때문에 더 재미있게 들으시길 바라면서, 일단 헤모글로빈 수치가 정상 범위를 벗어난 형태를 보이고 있죠. 경고등 들어왔고요. 다음으로 엠씨브이 수치가 이제 mean corpuscular volume의 약어인데요. 적혈구의 크기를 나타내는 수치로서 정상 범위를 초과하진 않았으나 이 정도면 이미 정상은 아닙니다. 적혈구가 이제 존나 커지고 있고요. 그 밑에 경고등이 들어온 엠씨에이치 수치, 이건 mean corpuscular hemoglobin의 약어로서 엠씨브이 수치, 그러니까 적혈구의 용적이 상승함에 따라 적혈구 내 헤모글로빈 수치도 함께 올라간 것이라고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기준치를 이미 초과했어요. 죽을 수 있는 상태고요. 그와 관련된 기타 적혈구 수치들도 다들 평균보다 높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혈압도 당연히 높은 상태이고요. 네, 혈압 여기, 여기. 제가 팔이 굵다 보니까 이거 혈압계 커프가 계속 풀려가지고 간호사가 커프를 손으로 붙잡고 재거든요. 그래서 정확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만 이완기 혈압이 누가 봐도 높은 상태로서 비정상이죠. 그리고 이제 의사 선생님에게 현 상태를 문제 삼아서 질문을 몇 가지 드리고 답변을 받아본 결과, 첫째, 헤모글로빈 수치가 높다고 혈압이 올라가는 것은 아니다. 산삼 그 자체로서 호르몬이 병행되면서 혈압을 올리는 듯하다. 둘째, 영양제나 기타 양약을 투여한다 해서 이 수치들을 낮출 수는 없다. 이건 이제 홍삼 복용 당시 상담해주신 의사 선생님과 소견이 일치합니다. 뭘 더 먹는다고 건강해질 수는 없는 거죠. 케어란 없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네, 산삼을 그만 먹으면 되는 거죠. 그게 유일한 치료법이고요. 반박시 네 말이 다 맞습니다. 그래가지고 의사 선생님의 최종 진단은 산삼을 계속 먹고 다음 주쯤에 자다가 뒤지던지 그만 먹고 살아남아 보던지 둘 중 하나였습니다. 그렇게 해서 현재 본인은 심장마비 위험군이기 때문에 영상이나 쇼츠가 한 이 주간 올라오지 않는다면 자다가 진짜로 뒤진 거니까 애도해 주시고요. 그리고 새로운 가르침을 받아왔습니다. 이번에 진료해주신 의사 선생님과 해외 논문을 같이 검토해본 결과 여기 보시면 엠씨에이치나 엠씨브이 수치는 무시해도 좋고 hematocrit 수치에 주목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에이씨티 수치, hematocrit 수치에 현재 경고등이 들어와 있는데 요거는 적혈구의 용적을 나타내는 수치인데요. 어, 쉽게 이야기하자면 혈액의 부피당 적혈구가 차지하고 있는 용량입니다. 본인의 검사 결과를 보게 되시면 오십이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죠. 피를 뽑아 일정량 뽑아봤을 때 그중 오십이 퍼센트가 적혈구란 소리인데요. 혈액을 구성하는 성분은 크게 적혈구, 백혈구, 혈소판, 혈장입니다. 각자 다른 기능을 하기 때문에 신체는 이들의 항상 비율을 유지하려고 노력하겠죠. 저는 그 비율이 깨진 상태고요.
적혈구가 증가하면 이제 혈액의 점성이 높아지는데 피가 끈끈해진다 이 말이죠. 하지만 피가 끈끈해지면 좋은 점도 있어요. 운동기능 향상이라던가 근육 내의 산소량 증가 같은 좋은 점도 있긴 있습니다만 뭐 죽을 수가 있으니까 문제죠. 어쨌든 의사 선생님께서는 이 수치를 주목할 필요가 있다고 거듭 강조하셨는데요. 이 수치가 올라가는 만큼 심혈관 질환의 위험이 높아지고, 심혈관 질환이라 하면 이제 뇌경색이나 심장마비 같은 뭐 그런 것들인데, 의사 선생님께서는 제가 담배를 많이 태우니까 수치가 높을 수도 있다고 하셨지만 저는 언제나 하루에 다섯 갑 이상을 태우고 있었으며 예전 검사 기록을 봤을 때는 정상이었습니다. 홍삼을 먹을 때는 간이나 내장이 작살났었는데 산삼은 확실히 심장을 작살내기 좋은 영양분인 것 같습니다. 말이 나온 김에 아스피린 하나 먹어야겠네요. 네, 오늘도 이렇게 교육적인 내용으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는데요. 저는 언제나 근데 이런 내용이지 않았나요? 비뚤어진 사회 구성원이지만 최소한의 사명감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건강에 도움이 될 정보만을 전달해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건강이 악화될 수 있는 정보는 지양하고요. 근데 왜 삭제된지 모르겠어요. 뭐 학력이나 약력을 공개하지 않아서 교육성이 좀 떨어지나요? 어, 이제 육 주차가 끝나가는데요. 사이즈 체크 한번 하고 넘어갈까 합니다. 이두부터 한번 재볼게요. 어, 이두는 왼팔 사십이 센티미터. 체중은 늘지 않는데 그래도 뭐 근육은 좀 늘어나는 것 같아요. 네, 오른팔도 사십이 센티미터, 한 일 센티미터 늘어난 것 같기도 하고요. 다리, 그리고 다리가 제가 다리 운동을 스쿼트밖에 안 하거든요. 제일 굵은 대로 쟀을 때 육십삼 센티미터입니다. 그래서 다리가 제가 그렇게 얇지가 않아요. 그 비율이 안 맞아서 그렇지. 네. 스쿼트를 다섯 개씩 다섯 세트 백 킬로그램으로 뭐 그거밖에 안 하는데 다리가 그렇게 얇지 않아요. 왜 자꾸 다리 얇다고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다리 굵은데? 굵어요, 굵어. <laughs> 네, 운동은 삼 분할로 하고 있습니다. 가슴 삼 두, 등 이 두, 하체 어깨 이렇게 삼 일을 하고 하루를 쉬어주고요. 그리고 나서 삼 일을 또 하고 반복입니다. 그리고 식단은 소고기와 쌀밥, 계란으로 단백질을 삼십 그램에 맞춰서 세 끼를 먹고요. 그러니까 한 끼당 삼십 그램씩 세 끼를 먹습니다. 그리고 간식으로 우유에 미숫가루를 타서 많이 먹는 편입니다. 그리고 제가 산삼만 먹고 운동을 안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제가 그렇게 모자라 보이나요? 못해도 하루에 세 시간 이상은 합니다.
운동 영상이나 식당 영상도 재업로드 할 계획이니까 많은 비난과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지금까지 산삼의 작용 부작용에 관한 교육용 육 주차 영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더워. 끝.